어, 여기 어디야? 뭐지? 어? 여기 어디야? 그니까 여기가 어디지? 어, 저거 뭐야? 왜? 어? 뭐지? 파인애플인데? 아! 야, 파인애플이 날 때렸어. 쟤는 오랑우탄이 아나나신이 아니야? 그게 뭔데? Brainrot. 에? Brainrot이 뭐야? 너 몰라? 여행 못 돌아가? 어, 난 몰랐는데. 어, 그거잖아. 이탈리안 brainrot. 응, 맞아. 나 왜 자꾸 나 맞춰? 예? 라바카. 뭐야, 쟨. 쟨 이름이 뭐야? 라바카 사투르는 사투르니타야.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그래. 니들은 여기 왜 왔지? 아, 저희 그냥 뭐 자고 있는데 와줬어요. 그랬구나. <laughs> 여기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쇠가 있는 brainrot이 있다. 네. 그 brainrot을 찾아서 그 열쇠를 받아. 예. 그럼 나가면 돼. 알았지? 그럼 그 brainrot이 어디 있는데요? 아니, 선생님? 아니, 진짜로. 알려주고 가야죠. 예, 우리 그냥 저쪽으로 가보자. 좋은 생각이야. 안 알려주고 가냐, 진짜. 어? 어, 얘들아! What the hint? 무슨 일? 우리 어떤 brainrot이 쓰러졌음. 이 brainrot은 누구야? 본본비니, 우진이. 응. 많이 다쳤어? 치료해주자. 왜? 좀 쩌는데. 됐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왜 왔어요? 목소리가 자꾸 바뀌는데요? 아, 원래 그래요. 제가 좀 목을 좀 아까 다쳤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목이 좀 쉰 거예요? 네. 아이고. 여러분들은 여기 왜 왔어요? 아, 우리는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로 왔어. 제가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까요? 네, 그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커요. 예. 그래서 한 명씩 데려다 줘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 순서대로 데려다 줄게요. 가자. 당신은 이름이 뭐예요? 전 장산범이요. 이탈리안 브레인로 친구를 사귀어버리네. 갑시다. 나는 왜 꼴등이에요? 아니, 내가 그거 치료줬는데 그걸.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잖아요. 갑시다.
아, 어떻게 치료가 됐나 보네.
어떡해? 먼저 가세요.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저쪽.
근데 어떤 brainrot이길래 지금 목소리만 들리는 거예요?
저쪽이.
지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잖아.
저쪽으로 가시면 제가 아까 데려다 준 애들이에요.
그래요? 그럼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어떻게 걱정돼서 가겠어? 일단은 지켜보자.
덤벼라! 야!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맛있었다. 바이.
안 돼.
열쇠를 찾고 있다고 그랬죠?
네.
아, 그러면 여러분들을 도와줄 제 친구 있는 곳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아까 제 은신처에서 5분만 걸어가면 그 친구 집이 나와요. 그 친구한테 가요. 그러면 살 수 있어요.
안 돼.
야, 어디 가는 건데? 아까 그 오리 친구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라는 브레인롯한테 죽었어. 어? 아니, 에반데? 너 왜 날 때려? 아, 그래서 지금 어디 가는 건데? 걔 친구 집. 어? 걔 친구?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대, 걔가. 가자. 그래? 몇 분 걸리는데? 5분. 여기다. 야, 여기 친구 내역이 써있는데? 본본비니 구진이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사후르 이렇게 있다. 응. <laughs> 아니, 아래 거 못 읽어? 어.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이잖아. 응. 그래서 친구가 누구지? 불러봐야겠지? 저기요, 본본비니 구진이 친구님?
네?
응. 지금 무슨 brainrot야? 오진진진둔 마진진진둔이야.
아, 왜 그러죠?
제가 열쇠를 찾고 있거든요.
아, 그럼 제 친구 본본비니 구진이 집에 가볼래요?
아니, 걔는 좀.
왜요? 가봤어요?
아니, 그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라는 brainrot한테 죽었어요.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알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열쇠를 찾는 걸 말이죠. 갑시다.
본본비니 구진이 친구들은 다 착한가 보네. 그니까 나쁜 애가 없는 것 같아.
어! 봄바르딜로다!
예? 어디요?
진짜요? 하! 본본비니 구진이 친구인가? 그래, 맞아! 내가 본본비니 구진이 친구다.
괜찮아요?
제가 싸워서 이길게요. 어떻게 이길 거야? 아하하하. 난 어려울 텐데. 아무리 헬창이어도. 맞짱 또! 깍!
겁나 잘 싸운다.
자, 또! 까! 오딘? 뭐야, 페이크다! 아니, 뭐야! 됐습니다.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절 따라오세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진짜. 아, 이거 막다른 곳인데, 이거. 뒤로 돌아갑시다. 예.
네. 아니, 저거 뭐야?
라바카.
오랑우탄이 가서 죽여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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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하! 그렇게 센 몸이었군. 라바카. 열쇠를 아직 못 찾았나 보지. 비켜. 근데 내가 브레인롯의 힘으로 찾으라고 했던가? 니들의 힘으로 찾으라고 했지. 그래, 그 벌이다. 니네 넷 중 한 명이 죽는다면 난 그냥 사라지겠다. 제가 희생할게요. 안 돼. 난 괜찮아. 니들은 집으로 돌아가야지. 열쇠 찾고. 안 그래? 아, 그렇긴 한데. 너는? 난 여기서 많이 살았어. 내 절친 본범인 이것이도 없으면 살맛이 안 나긴 하지. 희생을 당신이 할 건가? 오딘딘딘둔. 그래, 내가 하도록 하지. 안 돼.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얘들아, 내가 없어도 나보다 좋은 친구 만날 수 있을 거야. 행운을 빈다. 안 돼. 으아, 안 돼! 안 돼! 그래, 난 사라지겠다. 오딘딘딘둔이 사라졌다. 안 돼. 어쩔 수 없지. 가자. 일단 우리 열쇠를 빨리 찾아야지.